이렇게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선거운동 기간 대선 후보들은 잇따라 강원도를 찾아 강원 표심 얻기에 주력했었는데요. 양당의 선대위도 마지막까지 소중한 한 표를 달라며 총력 유세를 펼쳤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두 차례에 걸쳐 강원도 표심을 훑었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도 지난 주말을 할애해 강원도 곳곳을 누볐습니다. 선거운동의 마지막 날, 더불어민주당 강원 선대위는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해 빗속을 뚫고 유세를 이어갑니다. 마지막까지 내란 심판 구호를 앞세웠습니다. 민생 안정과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한 일꾼 이재명 후보를 뽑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여러분의 삶을 바꾸고 여러분의 한 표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내갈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를 선택하셔가지고 새로운 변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국민의힘 강원 유세단도 마지막까지 도민들의 마음을 얻는 데 전력을 다합니다. 경제 발전을 이뤄낼 청렴한 대통령은 김문수 후보뿐이라고 강조합니다. 한 표 한 표가 소중하다며 꼭 투표장으로 나와 투표해달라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인간다운 면을 가진 김문수 후보를 대통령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꿈꾸는 대한민국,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대한민국, 우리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십시오.
특히 이번 선거에 대한 강원 도민의 관심도 높습니다. 강원도의 사전투표율은 삼십육 점 육 퍼센트, 강원도 유권자 열 명 가운데 네 명 가까이 벌써 투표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본투표의 투표율입니다. 마지막까지 유권자들의 관심이 누구에게 더 쏠리느냐가 이번 대선의 승패를 가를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